낙타의 소원. 낙타가 길을 걸어가다가 소를 만났습니다. 소는 낙타의 머리를 빤히 쳐다보면서 말했습니다.
어때? 내 뿔 멋있지?
낙타는 뿔이 없었으므로 잠자코 있었습니다. 그러자 소가 다시 말했습니다.
뿔이 있으면 참 좋단다. 나쁜 녀석도 무서워서 가까이 오지 못해. 그리고 뿔이 있으면 머리 모양이 훨씬 근사해 보여.
낙타는 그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소는 또다시 말했습니다.
난 뿔이 없는 녀석을 보면 불쌍한 생각이 들더구나. 너도 그렇지만.
그리곤 종종 걸어가 버렸습니다. 낙타는 뿔을 가진 소가 너무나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제우스 신에게 가서 부탁을 했습니다.
제우스 신이여, 부디 저에게 소처럼 뿔을 달아주세요.
그러자 제우스 신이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너는 소보다 크고 훌륭한 몸집이 있지 않느냐?
그렇지만 뿔은 없습니다.
무슨 소리? 소는 사막을 오랫동안 걷지 못한다. 그러나 너는 사막을 얼마든지 걸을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지 않느냐?
그렇지만 뿔은 없습니다.
제우스 신은 잠시 아무 말 없이 낙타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말했습니다.
나는 남의 것만을 부러워하는 녀석을 제일 싫어해.
그리고 화가 난 제우스 신은 낙타의 귀를 떼어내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낙타의 귀는 아주 작답니다.